안 하나요?
오고 있습니다 지금. 네.
아, 그럼 아직 안 왔구나. 잠깐만 기다리세요, 그러면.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혹시 안 왔어? 같이 그러면?
그래야지 되지 않나?
여기 한 분이 좀 더 가까이 뒤에서 옆에, 약간 옆에, 약간 옆에 이렇게 같이. 됐어.
오신 거죠? 예, 반갑습니다. 저희는 더불어민주당 원외지역위원장 협의회 대표단입니다. 저는 더불어민주당 원외지역위원장 협의회 회장을 맡고 있는 평택을 지역위원장 김현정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서 기자회견을 하는 이유는 윤우진 전 용산 세무서장의 수사를 무마했다는 의혹으로 수사를 받고 있던 윤석열 후보가 얼마 전에 작년 12월 29일 날 불기소 처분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공소시효가 만료된다는 이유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각계각층과 시민단체, 언론에서 이 사건에 대해서 제대로 된 수사를 하라는 촉구도 수도 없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때마다 검찰의 답변은 계속 수사 중이라고 답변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공소권 없다라고 불기소 처분해 버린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일들이 검찰이 야권의 유력한 대선 후보이자 검찰총장 출신인 윤석열 후보 때문이 아닌가라는 합리적 의심을 할 수밖에 없고 앞으로도 이러한 일들이 되풀이될 가능성에 대해서 우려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윤석열 후보의 아내인 김건희 씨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으로 지금 수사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와 관련된 10명의 관련자들이 기소가 되었고 또 4명이 구약식 명령을 받은 바 있음에도 불구하고 김건희 씨만 유독 아직 소환 조사조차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는 또 앞에 윤우진 전 용산 세무서장의 사례처럼 이렇게 시간을 끌다가 공소시효가 지났다는 이유로 불기소 처분하는 것은 아닌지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 더원협은 오늘 이 자리에서 검찰이 윤석열 후보가 검찰총장 출신이라는 그런 의혹, 그런 의심들을 받지 않을 수 있도록 지금 제기되고 있는 윤석열 후보 본인과 그 배우자 김건희 그리고 장모 최은순 씨에 대한 수사들을 신속하고 공정하게 해줄 것을 촉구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공정과 상식을 모토로 해서 대통령 후보가 된 윤석열 후보입니다. 그럼 그것이 본인의 가족들에게는 제대로 적용되지 않는다면 나중에 그러한 피해들은 올곧이 우리 국민들에게 돌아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서 규탄 기자회견을 하는 것입니다. 먼저 오늘 참석해 주신 우리 분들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남영희 인천 동구 미추홀구을 남영희 지역위원장 참석하셨습니다. 속초, 고성, 양양 이동기 지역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부산 수영구의 강은경 지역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경기 고양갑의 문명순 지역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서초갑 지역위원장이시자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미래 사무부총장을 맡고 계신 이정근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더원협 법률지원단장인 이덕춘 변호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그럼 지금부터 기자회견문을 순서대로 나눠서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 윤석열 후보 앞에서만 작아지는 검찰을 규탄한다. 김건희 씨에 대한 철저한 검찰 수사를 촉구한다. 윤우진 수사 무마 의혹 불기소 규탄 및 김건희 소환 수사 촉구 기자회견문. 검찰은 지난 12월 29일 윤우진 전 용산세무서장 관련 수사 무마 의혹을 받고 있던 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후보에 대해 공소시효가 지났다는 이유로 불기소 처분을 내렸습니다. 그동안 검찰은 윤석열 후보의 윤우진 수사 무마 의혹 사건과 관련하여 계속 수사 중이라 했는데 윤석열 봐주기를 위한 변명에 불과하였던 것입니다. 윤우진 사건은 윤석열 사단에 포획된 검찰의 자화상이었습니다. 지난 2015년 이른바 대윤, 소윤으로 불리던 윤석열 후보의 최측근 윤대진 검사장에 대한 봐주기 수사의 연장선이기 때문입니다.
그 읽는 분을 이름을 얘기해줘. 그래도 누가
예, 법률지원단장 맡고 있는 이록순입니다. 이어서 읽겠습니다. 검찰의 윤석열 후보 구하기 프로젝트는 단순히 윤우진 청탁 무마 사건에만 그치지 않을 것이기에 더 큰 문제입니다. 이미 검찰의 수사 캐비넷은 윤석열 후보 본인과 그를 둘러싼 배우자와 가족에 대한 각종 범죄 의혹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특히 배우자 김건희는 이력서 및 경력증명서 위조 등을 통한 업무방해, 사문서 위조 혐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의 전주 의혹, 코바나 컨텐츠의 대가성 협찬 의혹 등으로 국민들에게 큰 지탄을 받고 있습니다.
고양시갑 노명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찰은 공소시효를 앵무새처럼 반복하는 등 수사에 대한 의지를 전혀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후보는 검찰총장 당시 공정과 정의의 칼날을 마구잡이로 휘둘렀고 그 칼날의 날카로움이 여전히 국민들에게 공감을 얻으려면 본인에게도 같은 기준과 잣대를 들이대야 할 것입니다.
부산 수영구 지역위원장 강윤경입니다. 본인과 본인 가족 그리고 본인 측근에게만 관대한 그의 공정 앞에 국민들이 울분을 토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검찰 역시 윤석열 앞에만 서면 작아지는 것이 아닌지, 윤석열 등 뒤에만 서면 수사는 왜 미궁에 빠지는 것이 아닌지 자책하고 자성해야 합니다. 검찰 조직에 대한 대단한 사랑 때문에 검찰공화국의 수장 윤석열 앞에서 침묵하는 것이라면 이는 국민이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강원도 속초인제 고성양양 지역위원장 이동규입니다. 검찰은 지금이라도 윤석열 후보를 둘러싼 모든 의혹과 혐의에 대해 철저히 수사해야 합니다. 법 앞에 평등은 자명한 진리입니다. 대통령 후보라고, 대통령 후보의 배우자라고, 대통령 후보의 장모라고, 대통령 후보의 측근이라고 하여 추상화 같은 법의 집행을 피해갈 수 없습니다. 검찰이 국민에 의한 검찰, 국민을 위한 검찰, 국민의 검찰로 거듭나길 원한다면 지금이라도 윤석열 후보와 그 주변의 범죄 사실에 대해 철저히 수사를 해 나가야 합니다. 2022년 1월 4일 더불어민주당 원외 지역위원장 협의회 이상입니다.
네, 이것으로 기자회견을 마치고요. 저희가 나눠드린 보도자료 있으니까 그걸 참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잘했습니다.
아니, 우리 대전실 가서 차 한잔 해도 되잖아. 대전에 많으니까. 아니, 거기가 사람이 없어요. 3층.
본회의장.